어디를 가든지 마음을 다해 가라. 상처는 잊어라. 은혜는 결코 잊지 말라. 군자는 말은 어눌해도 행동에는 민첩하다. 진정한 앎은 자신이 얼마나 모르는지를 아는 것이다. 흠집 없는 조약돌보다는 흠집 있는 다이아몬드가 낫다. 스스로를 존경하면 다른 사람도 당신을 존경할 것이다. 인간의 천성은 비슷하나 습관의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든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그 결과를 생각하라. 복수의 여정을 시작하기 전 두 개의 무덤을 파라. 너도 죽는다. 실수를 부끄러워 말라. 실수를 부끄러워하면 실수가 죄악된다. 들은 것은 잊어버리고 본 것은 기억하고 직접 해본 것은 이해한다. 군자는 말하기 전에 행동하고 그 후 자신의 행동에 맞춰 말을 한다. 자기보다 못한 자를 벗으로 삼지 말자. 보물이 있다면 버리기를 두려워 말라. 충심과 성실을 첫 번째 원칙으로 지켜라. 상처는 정의로 갚고 은혜는 은혜로 갚아라. 무위도식하는 선비는 선비라 일컬을 수 없다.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롭다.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나니 반드시 이웃이 있다. 가장 위대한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 있다. 늘 행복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자주 변해야 한다. 모든 것은 제각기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으나 모든 이가 그것을 볼 수는 없다. 능력은 그 수요를 결코 충족시킬 수 없을 것이다. 교묘한 말과 간사한 외모는 진정한 미덕과는 거리가 멀다. 지식의 본질이란 지식이 있으면 그것을 적용하는 것이고 지식이 없으면 자신의 무식함을 자백하는 것이다. 좋은 사람을 보면 그를 본보기로 삼아 모방하려 노력하고 나쁜 사람을 보면 내게도 그런 흠이 있나 찾아보라. 예절의 법칙을 제대로 알지 않고서 인격을 쌓는 것은 불가능하다. 군자는 마음이 평안하고 차분하나 소인은 항상 근심하고 걱정한다. 인간은 선천적으로는 거의 비슷하나 후천적으로 큰 차이가 나게 된다. 이미 끝난 일을 말하여 무엇하며 지나간 일을 비난하여 무엇하리. 그들의 미래가 우리의 현재와 같지 않을지 어찌 아는가. 군자는 세상에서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이 없이 오직 옳은 것을 따를 뿐이다.
인간과 동물은 미미한 차이가 있을 뿐이고 대부분의 인간은 그 차이조차 없다. 나는 앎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아니다. 옛 것을 좋아해 부지런히 탐구해온 사람이다. 덕으로 정치를 하는 것은 북극성은 제자리에 있고 모든 별이 그 주위를 도는 것과 같다. 백성들로 하여금 어떤 행동 방식을 좋게 할 수는 있으나 그것을 이해시킬 수는 없다. 어진 사람은 난관의 극복을 제일 중요한 일로 생각하고 성공 여부는 부차적인 것으로 본다. 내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 알고 있을 때는 알고 있음을 밝히고 잘 모르고 있을 때는 모름을 시인하는 것이 바로 참된 지식이다. 일이 잘못되면 군자는 제 탓을 하고 소인은 남을 탓한다. 뜻 있는 선비와 덕이 있는 사람은 덕을 해하며 살려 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삶을 희생하여 덕을 지켜낼 것이다. 산 사람도 섬기지 못하는데 어찌 죽은 이의 영혼을 섬기겠는가? 삶에 대해 모르는데 어찌 죽음에 대해 알 수 있겠는가? 군자는 작은 일에서는 진가를 알 수 없으나 큰 일은 맡을 수 있고, 소인은 큰 일은 맡을 수 없으나 작은 일은 잘할 수도 있다. 마음에 서서히 젖어드는 비방과 살을 파고드는 상처와 같은 발언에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사람이야말로 현명한 사람이라 할 수 있다. 거친 밥 먹고 물 마시고 팔베개 하고 누워도 즐거움이 또한 그 가운데 있나니 의롭지 않게 얻은 부와 명예는 내게는 뜬구름과 같음이다. 지혜가 넘치더라도 덕이 없다면 권력을 얻어도 반드시 잃을 것이다. 좋아하는 직업을 택하면 평생 하루도 일하지 않은 것과 같다.